어, 이제 단장님께서, 단장님께서도 오늘 방금 말씀을 주셨지만은 그 가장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민자사업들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모두 복합적으로 농축되어 있는 게 아마 거가대교 사업이 아닌가 싶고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문제점이 있었고 거기에서 어떠한 불법행위나 범죄행위가 있었는지 그 고발 사실에 대해서 윤순철 경실련 기획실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윤, 윤순철입니다. 일단 그 자료집 십사 페이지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이 십사 페이지 그림이 사실 이제 이게 뭐냐면은 이 사업에 대한 전체 흐름입니다. 흐름. 그래서 이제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일 위에 거가대교 조합은 사실 이제 이건 행정기관입니다. 그래서 그 부산광역시하고 경상남도 이게 지금 그 조합이 이제 행정기관이고, 그 다음에 아래 지금 그 사업 시행자하고 원도급 이렇게 해놓은 게 사실 이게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이게 위에 에스피씨는 페이퍼 컴퍼니고요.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만든 이제 특수 목적 법인이기 때문에 돼 있고, 그 다음에 아래 원도급자는 티케이 시공사업단, 이제 시공사업단이 이제 건설사 여덟 개라고 해서 만든 이제 사업단이죠. 그래서 요 사람들이 사실 이제 이게 사업 제안을 하고 시공을 하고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그 아래 하도급은 이제 일, 이, 일, 삼 창 그 단계로 쭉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하도급에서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조합하고 에스피씨하고 해가지고 실시협상, 실시협상 이제 민간으로 계약서입니다. 계약 작성을 이제 협상을 하게 되는데, 이 협상이 합의가 되면은 실시협약을 체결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업은 이 그 실시협약 에스에 따라서 이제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계약서 문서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큰 골격이라면 그 옆에 책임감리단이 있습니다. 책임감리단은 뭐가 있냐면 이제 이 사람과 다르게 제삼자가 다 이 공사가 잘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감시하기 위해서 이 공사를 관리 감독하는, 그래서 이 감시를 선정하게 되는데 이 제삼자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도급도 검토를 하고, 그 다음에 이 품질에 대한 안전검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설계가 제대로 되는지, 그 다음에 준공은 제대로 검사까지 다 하는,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내용은 사업 시행자하고 그 건설조합한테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나중에 나오겠지만은, 그래서 이 감리 역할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큰 흐름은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이렇게 움직인다, 이렇게 큰 그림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일단 저 자세한 얘기는 뭐 그 크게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고요. 일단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자료집을 보시면 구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일단 구 페이지에 보시면, 일단 이 사업은 이천사 년에 그 실시 협상은 계약은 이천삼 년 삼월에 했습니다. 삼월에 했고, 사업은 이천사 년 시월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이천십 년 십이월, 작년 십이월에 공사가 끝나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 사업 통행료를 받고, 어, 운행을 하게 하는 이런 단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십 페이지에서 보시면 주요 사업 내용은 이, 이 사업은 일단 뭐 경상가죠. 그냥 이건 물가 평균 다 포함된 일반 가격으로 하면은 이제 이조 원입니다. 이조 천억짜리 사업이고요. 그 다음에 이천삼 년, 그냥 구십구 년, 이, 그 사업 제안했던 당시 기준으로 하면 일조 사천억짜리 사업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해당 출자자 현황은 이제 아까 그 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십이 페이지 보시면요. 십이 페이지 가운데 표를 보시면은 그 리투 사업의 실제 공사비 투입 내역입니다. 이것은 대우건설이 이게 주관사죠. 주관사 대우건설이 감사원에 제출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윤인 천이백. 이윤이 이제 뭐 천이백억이다 이렇게 나온 게 이게 실제 이렇게 있고 이 공사에서 그러니까 시공사업단은 천이백억밖에 이윤이 안 남았다 이렇게 감사원에 제출한 이 자료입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하도급 내용을 보시면은 그 하도급률이 육십육 점 오 퍼센트로 백사십칠 건에 육십육 점 오 퍼센트로 돼 있다 이렇게 요걸 한번 유의해 주시고, 일단 설명하기 제가 나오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고발 사실을 한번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십오 페이지 참고해 주십시오. 십오 페이지를 보시면 이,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직접 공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 돈의 흐름을 제가 이제 그림 도표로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총 사업비는 이제 이조 천억, 이제 불변가로는 일조 사천억 정도 되는 건데, 그래서 실제 그 시공사업단이 이윤이 천이백십칠억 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했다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실제로도 보면은 감사원 결과에서 세 번째 그 칸을 보시면은 직영공사비 삼천사백억이 있지 않습니까? 이 결국에는 이 직영공사를 했다고 감사원은 했는데, 감사원 나중에 직영공사가 아니다고 나중에 했어요. 해명을 했고, 그 다음에 시공사업단도 직영공사비는 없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볼 때는, 왜냐하면 시공사업단 지금 대우건설이 가장 큰데 대우건설이 생산직이 한 명도 없어요. 지금 보면 금융감독 전자공시 그 고속 파일 보면은 직원 현황에 보면 그게 나와 있습니다. 그게 생산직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공사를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그러다 보면은 저희들이 볼 때는 실제 공사를 안 한 비용으로 볼 수가 있다고 보는 거고, 그렇다면 이 돈을 그대로 공사 안 한 비용을 그대로 가져갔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들이 볼 때는 이게 시공사들의 이익으로 가져갔다, 이렇게 좀 이렇게 숨겨진 이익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계산했을 때 제일 아래 보시면 실제 이윤 최대는 경실련이 봤을 때 시공 과정에서 그 실제 사업은 한 팔천오백억 정도를 남겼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 실제 하도급 주고 다 했다 이렇게 했을 경우 시공사들의 건설사들의 주장을 반영한 게 최소 이후 잡은 게 제가 그 사천백육십오억으로 이렇게 좀 제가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시공 과정 외에 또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두 번째로 보면은 이제 대우건설이 이제 이 땅을 매각하는 과정이 됩니다. 땅이 있는데 이 토지에다가 사실 이제 이것을 임대료를 한 달에 삼억, 삼억 칠천만 원씩 받아먹었습니다, 이게. 근데 이게 뭐냐면 공사하기 전에 십팔 개월 전부터 해가지고 임대료를 챙겨서 이 사업비에 포함된 경우가 돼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그래서 이, 이때 따지면 십팔 개월 동안 따지면 삼억 칠천만 원, 육십육억 정도는 간 거고, 그 다음에 생긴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이 도크장, 이게 쉽게 말해서 이제 조선소 많을 때 보면 큰 배 시설할 때 만드는 그 장이 필요한데, 이 거가대교는 칠 대 터널을 만들게 됐습니다. 칠 대 터널을 외부에서 만들어가지고 바다에다 안착시키는 건데, 이게 똑같이 도크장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도크장 제작비까지 포함해서 대우건설이 팔아먹었는데, 이게 그 대우건설 신고가는 판매가는, 대우건설이 판매가는 팔백삼십억이라고 했는데, 신고, 세무서 신고 가격은 이제 보니까 육백육십일억밖에 안 나옵니다. 그럼 차액이 백육십구억이 나옵니다. 나중에 봤더니 결국에는 그 뭐가 있냐면은 이게 거가대교 건설 사업비에 그 도크장 건설비가 백육십육억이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여기서 본다면 하나의 도크장을 만들어서 대우건설이 이중으로 매각하면서 이중으로 돈을 배상해 먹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또 실제 보면 그래서 이 비용은 사실은 사업비에서 빠져야 되는 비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아래 보시면은 도크장 원래 설계에 의하면은 이 도크장 같은 경우는 공사가 끝나게 되면은 복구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비용이 지금 여기는 안 되어서 아침에 제가 확인해 봤는데 오십육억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근데 현재까지 이 도크장을 팔아먹었기 때문에 이 성동조선이라는 회사가 지금 이걸 쓰고 있어요. 그래서 도크장 건설 비용도 사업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파운 오십육억인데 이 비용도 지금 빠져 있습니다. 여기 보면. 실제적으로는 대우건설이 도크장 비용도 하지 않고 다 지금 이게 챙겨 먹었다 이렇게 제가 보는 겁니다. 이게. 이런 비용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설계하고 감리에서 비용이 총 이제 한 팔백삼십억 정도 잘 책정이 돼 있고, 경사가는 천이백억인데 실제 집행된 비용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계산해 보니까 한 여기서 사백, 한 사백이십사억 정도 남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총 이 시공사업자들이 가져간 이윤이 여기서 지금 보니까 제가 최대, 경실련 기준 다 최대 봤을 때 구천이백억 정도, 구천이백이십구억 정도가 아, 챙겨간 비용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부당하게 생긴 비용이고, 사업자들 기준으로 보더라도 사천팔백억 정도는 그 최소한 아무리 저희들이 다 인정해 주더라도 사천팔백억 정도는 순수하게 가져간 비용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은 이 민간 투자 사업은 사업비, 사업을 계약할 당시에, 실시할 당시에 확정합니다. 모든 사업을 수익률, 통행료, 그 다음에 운영 수익, 그 다음에 그 다 그 확정이, 미리 확정하기 때문에 조건이 달라지면은 협상을 다시 해야 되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천억 이상을 약속하기로 돈 쓰기로 해놓고 나서 빼먹었다면은 그럼 그 과정에서 사업비나 통행료 책정 과정에서 이 비용을 빼야 됩니다, 사실은. 근데 빼지 않고 이천삼 년에 실시, 실시 협약을 맺은 당시에 통행료, 그 경상가라면 만 이천 원인데 지금 만 원 받고 있죠. 그 돈을 그대로 인정해서 지금 한, 그 승용차 기준으로 한 대에 만 원씩 비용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용은 순수하게 계약을 위반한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부당하게 가져간 이득이기 때문에 이 비용을 제외시켜야 한다. 그래서 통행료를 재산정하는 게 맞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이 비용은 시민들이 이제 만 원씩 더 비싼 비용을 가지고 지금 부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실제는 이런 비용은 다 제외시켜야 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또 하나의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만약에 이렇게 하면 대우건설이 그러니까 시공사업까지 아까 천이백십칠억밖에 이익이 안 남았다 했는데, 그럼 뭐가 있냐면은 저희들이 볼 때는 아무리 봐도 사천억, 사천팔백억에서 구천억 정도까지는 빼먹었는데, 그렇다면 이 비용 같은 경우는 그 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법인들이. 그럼 자기들은 천이백억밖에, 천이백억을 가지고 여덟 개, 여덟 개 건을 다 나눠먹었다고 했으면 소득세를 많이 안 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구천억, 나머지 천, 천억 빼주고 팔천억 원치 소득세를 신고 안 할 거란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그럼 저희들이 볼 때는 탈세라고 보는 거죠. 정당하게 취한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내지 않았다. 만약에 한 푼도 안 뺐고 그대로 집행했다면 별 문제가 안 되겠죠. 근데 부당하게 그 취득한 금액이 있기 때문에 이 비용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은 아니 고의적인 탈세를 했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현재 이 사업이 지금 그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사실 그 계약서에는 끝나게 되어 있는데, 이걸 맞추기 위해서 사실은 이제 이 공문서라든지 허위보고를 해가지고 불법적으로 이 준공 승인을 받게 됩니다. 지금 이게. 근데 지금 보면 감리단, 아까 감리했지만 감리단이 이미 지금 허위 준공 조서를 발급을 했어요. 사업 시행자한테, 직계 해상도로한테. 그럼 직계 해상도로는 이 서류를 가지고 준공 확인청을 요청을 했고, 근데 주무관청은 법에 따라서 보면은 현장 가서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준공 됐다 확인하게 확인을 안 하고 나서 바로 준공 결정을 해줬어요. 서로 다 짜고 해가지고 준공, 그 준공 허가를 내준 겁니다. 이 사업이 지금. 왜 그랬냐고 봤더니, 연구를 해봤더니 뭐가 있냐면은, 이 비용은 법에 따라서 보면은 그 지체상금을 물게 됐어요. 계약 기간이 끝나지 않으면은, 이게 쉽게 말해 이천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공사가 끝나지 않게 되면은, 그 천분의 일, 사업비 천분의 일, 이조 원이 이제 하루에 이억이죠. 하루에 이억씩 지체상금을 물게 됐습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 사실 이렇게 불법적으로 중국, 준공 승인을 받아버린 겁니다. 이게. 이런 범죄까지 사실 이게 지케 해상도로와 시공사업단이 이 정도의 그 사실 나쁜 짓을 저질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럼 주무관청은 뭘 했냐 중요한데, 가장 큰 것은 이제 두 가지를 볼 수 있겠는데, 하나는 뭐냐면 설계도 하는 개념 설계라고 하는데, 개념 설계는 아시다시피 여러분이 그림 그리라고 스케치다, 스케치. 아무것도 형태 이렇게 그림 그리다 밑그림 그린 수준인데 이걸 가지고 사업비를 확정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공사하는 과정에서는 설계의 변경도 많이 해야 되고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비를 높게 받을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높게 사업비를 설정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위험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근데 이런 사업을 개념 설계에 의한 사업비 확정을 이 주무관청이 승인을 해준 겁니다, 사실은. 이게 가장 큰 잘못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아시다시피 통행료 문제인데요. 아니, 그, 최소 운임 수익 보장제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제가 가장 크게 부각되는데, 최소 운임 수익 보장제라는 애초에 뭐, 거가대교 차가 만대 다닌다 했는데 오천 밖에 안 다녀요. 그럼 오천 대분을 보장해 주는 겁니다, 사실 이게. 그러니까 앉아서 사업, 그, 그, 사업비를 줄 테니까 사업 위험이 하나도 없어지는 거예요, 사실 이게. 그럼 엄청난 특혜가 주는 거예요, 사실. 원래 민자사업은 사업 위험을 안고 시작하는 거고 하는 건데 이 사업 아예 리스크를 없애버린 사업이라는 거고. 그래서 그걸 없애기 위해서 그런 그 보장의 제도가 바로 최소 운임 수익 보장제도 없고 엠알제라고 부르는데, 지금 이제 앞으로 이 문제 때문에 통행료가 많지 않기, 거가대교 통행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그 부산시나 주무관청들이 앞으로 몇조 원의 사업, 그 몇천억, 그래서 한 조 단위까지 사업을 무료대를 팔린다, 이거예요. 차 안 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제도를 주무관청이 그런 게 가장 또 큰 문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하도급 문제인데, 하도급도 사실은 주무관청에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데 하도급 같은 경우도 거의 안 해가지고 아까 낙찰률 제가 육십일 점 오 퍼센트 말씀드렸다시피 육십육 퍼센트에 사실 해준 거죠. 근데 실제 사업비는 칠천팔백억 정도 들어가는데 이렇게 뭐 뒤집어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실제 하도급 내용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시공사업자의 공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하도급 다 썼단 말이에요. 모든 공사를. 그렇다면 실제 들어간 비용이 칠천팔백이라 얘기는 뭐가 있냐면은 이 공사는 칠천팔백억짜리 공사라는 거예요. 이 비용만 있으면 공사가 가능했는데 일조 사천억을 잡아준 거예요, 사실. 더 경사까지 해주면 이조 천억까지 줄 겁니다. 그러면 세 배를 플로팅 시켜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런 비용이 가장 이제 큰 문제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 다음에 또 넘어가서 또 하나 이제 감리단의 제일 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업 과정에서 모든 그 공사를 감, 감리, 감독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 공사 접속도로 건만 보더라도 삼백이십 건 이상의 지금 비공사 나와요. 하자가 나오고. 이거 다 무기한으로 방지해 준 거죠. 이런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준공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허위로 준공 조서를 발급해가지고 그 준공 승인 받도록 만들어주고. 사실 감리, 감리 감독은 제삼자 입장에서 공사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시설물이 되는지, 설계대로 공사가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 실제로 이런 부분을 감리에서 역할을 안 하고 다 묵인하다는 거죠. 그래서 감리의 가장 핵심이 유신입니다. 유신. 유신 육십육 점 오 퍼센트의 사실 이제 그 지분이 있는데, 유신이 이, 이 사업에서 뭘 했냐면은, 초기 과정에서 이 처음에 사업 제안을 할 때 교통량 조사를 한 게 유신입니다. 유신. 이렇게 본다면 유신이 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시공사업단과 마찬가지로 같이 사업이 동참 한 몸이라는 한 몸. 같이 움직였다는 거죠. 근데 이런 사업을 감리자로 선정한 것 자체가 문제고, 이 감리자는 그 시공사업단, 지금 말해서 직계 해상도가 지정을 하게 돼 있어요, 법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잘 알고 애초부터 짜고 했던 유신한테 이걸 감리를 맡긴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내가 했던 사업을 내가 감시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감리의 문제가 상당히 컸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그, 보는 문제는 협상단입니다. 실시협약을 체결할 때 협상단인데, 협상단은 뭐냐면은 계약서를 하기 전에 서로 협의하지 않겠습니까? 주무관청하고 그 에스피씨하고 협상하는 과정에서 사업자 요구를 다 들어줬어요. 협상하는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보시면 개념설계 위한 총사업비 확정하는 거 들어줬고, 그 다음에 최소 운영 수익 보장제 다 들어줬고, 그 다음에 사업자가 요구한 통행료 만 원, 이런 부분도 다 책정을 해줬고, 이런 부분까지 다 해서 이 사업 협상하는 과정에서는 상당 부분에 제가 볼 때는 뭐 의혹이 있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협상단도 상당히 좀 조사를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업을 직계 해상도로가 사업을 주무관청, 경기의 부산광역시에 제안을 하게 됩니다.
제안을 하는데 이걸 검토를 해야 됩니다. 사실. 사업 제안서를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의 최고 전문기관인 케이디아이인데 케이디아이 가면 공공투자관리센터라고 있습니다. 모든 민자사업을 검토하는 기관입니다. 여기서는 오백억 이상만 되더라도 최소한 검토 기간이 삼 개월, 육 개월이 갑니다. 근데 이, 이 거가대교의 이 그 우선협상 진행하기 위한 사업 제안을 심의하는 기관은 보름 만에 끝났어요. 보름 만에. 시월 만에 끝내버립니다. 이건 뭐냐면 사전에 있어 서로 다 국계가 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게. 그래서 저희들이 볼 때는 이런 부분들도 상당 부분 시공사업자들과 이런 심사위원, 위원들, 이런 부분 상당히 좀 이렇게 거래가 부당한 거래가 있지 않으면 불가능한 정도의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런 의혹을 제기하는 겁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다 저희들 같은 경우는 다 검찰이 명백하게 이걸 밝혀야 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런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사업에 관련된 모든 주체들은 다 짜고 있습니다. 짜고. 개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감리단도 삼자 역할을 해야 될 감리단도 마찬가지 한 몸으로 짜고 한 거고, 주무관청도 다 짜고 한 거고, 다 편의 다 들어줬고, 사업 시행자는 눈 감고 특혜를 엄청 받아가면서도 다 이렇게 그 편의 다 받았고, 행정기관도 그렇고, 협상단도 그렇고, 이 사업에서 최대 수혜자는 직계해상도로하고 시공사업단입니다. 최대 피해자는 시민입니다. 왜냐하면 손해를 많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시민들은 이 사업을 통해서 손해는 엄청 계속 지속적으로 부담해야 되고, 그렇지만 협, 그 사업, 시공사업단이라든지 이런 사업시행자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이득을 얻었고, 그러면 이, 이런 특혜를 주기 위한 과정 속에서 감리단도 그렇고, 협상단도 그렇고, 사업 제안서를 심사하는 시민도 그렇고, 거래가 없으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비리가 있을 거라고 저희 검찰에 고발하게 된 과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간략하게 마치겠습니다.
부당 이득금이라고 이제 추산 계산하신 게 있잖아요. 그 구체적인 내용을 한 번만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해주실래요?
예.
어떤 항목별로 이렇게 계산을 하신 건지.
부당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일단 저 십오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십오 페이지 이게 몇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시공 과정에서의 부당이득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임대료 수익이 있고, 그 다음에 공사비, 이게 도크장이죠. 도크장 공사비 이중 계산해서 챙긴 게 있고, 그 다음에 설계 감리를 챙긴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그래서 십칠 페이지 보시면 표로 중간에 박스 하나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실제 정리 좀 해놓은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도크장 복구, 복구 공사를 안 했기 때문에 설계하게 되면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십육억 정도가 추가되고, 이렇게 해서 총 한 구천이백억 정도 되는 거고요. 그 공사비 한 구천백억 정도 실제 가장 큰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건 시공 과정에, 시공 과정에서 이제 많이 이제 그 가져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 보면은 시공사업단 같은 경우는 이제 대우건설이 감사원에 주장해 보면 자기들은 천이백십칠억밖에 안, 미분양 발생하지 않았다 이렇게 한 거고, 저희들이 볼 때는 그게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그 하도급 발주라든지 그 이런 비용에서 보면은 그게 감사원 같은 경우도 이제 하도급 과정에서 삼천팔백 그 원 정도 나갔던 그 시공사업자를 가져갔다 이렇게 그 인정을 했거든요. 그런 비용 같은 경우는 감사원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 비용. 그래서 이런 비용을 합치면 실제 보면은 또, 또 만약 직영공사비 같은 경우는 감사원은 직영공사를 했다고 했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왜냐하면은 감사원이 자료를 달라고 했는데 시공사업단이 자료를 안 줬어요. 그냥 영업비밀이다 이거 안 줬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볼 때는 시공사업단은 뭐 중단비 한 개도 없어요. 덤프 하나도 없고, 직원도 없고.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직원이 대우, 대우건설이 한 삼천 명 되는데 사업장이 이백 몇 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해보니까 한 사업장이 아홉 명이더라고요. 사업장. 그냥 대우건 그거 같은 경우는 아홉 명이 사업 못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렇다면 본인들이 사업을 안 했다는 거거든요, 이게. 그럼 다 하도급을 줬, 줬다는 얘기인데, 그럼 실제 다 중요한 공사는 하도급을 줬기 때문에 실제 이 직영공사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지케이 해상도로 그, 아니, 그, 그 시공사업단이 해명자료를 냈어요. 직영공사는 없다. 이렇게 인정을 했어요, 또 그걸 또. 지금 저희들이 그런 것을 봤을 때 이 비용 같은 경우는 순수하게 사실은 그 명목상으로는 뭐 이렇게 둘러대가지고 얘기를 하겠지만은 이런저런 핑계는 되겠지만 실제적으로는 이 공사를 안 한 비용이다. 안 한 비용을 나눠 모았다 이렇게 되어 보는 거죠. 실제적으로 보면. 그런데 이런 비용을 다 합치면은 실제 최대 이 시공 과정에서만 하면 이제 팔천, 한 백억, 팔천오백억 정도가 실제 남는 비용이다 보고 있고요. 실제 그 시공사업자 인정한 비용 천이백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직영공사비 했다는 이 비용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 삼천사백억에다가 그 감사원이 인정했던 하도 과정에 대해 그 이윤을 낙찰 육십육 퍼센트 해가지고 총 비용 중에 삼천팔백억 정도. 이 세 가지 합치면 팔천오백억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사비에서 이 사실 이게 공사비에서 빼먹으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공사 비용은 이렇게 최소한 시설물을 만드는데 다리 하나를 만드는데 이 정도 비용이 들어가야 이 다리가 완성된다고 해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돈을 안 써버렸다면 누가 공사를 하면서 손해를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재를 빼먹는다나 철근을 빼먹는다나 이렇게 시작을 하겠죠. 이게 부실공사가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사를 빼먹으면 안 되는 돈을 시공사업단 이만큼 최소한 시공 과정에서 제가 볼 때는 팔천오백억 정도는 남겨먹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나머지 비용은 이렇게 임대료 수역 육십육억, 육억에다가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설계나 감리 과정에서 한 사백이십사억 정도 이런 비용을 다 합치면 총 합치면 제가 볼 때는 아마 이제 구천이백이십칠억 원 정도는 사실은 이제 이 시공사업단들, 포함해서 에스피씨, 지케이 해상도로하고 지케이 시공사업단 정도가 구천억 원 이상 정도는 실제적으로 봤을 거라고, 챙겨, 챙겨봤을 거라고 저희는 추정합니다. 이 비용은 반드시 통행료 산정할 때 이 비용 반드시 제외, 빼야 할 비용이라고 저는 인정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그걸 하면 안 되거든요. 천억을 쓰기로 했는데 오천억밖에 안 썼단 말이에요. 그럼 오천억은 센 돈이잖아, 사실 이게. 그럼 이 돈이 집행 안 된 돈을 통행료에다가는 계산할 때는 이 돈, 돈 집행한 거라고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 원을 받아먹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실제 이런 시공 관련 이런 비용들은 반드시 빼고 나서 통행료를 재계산해야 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희들이 볼 때. 그래서 사실은 이런 비용들, 저희들이 보기에는 아마 이게 드러난 것만 얘기 되겠죠. 사실은 이제 드러나지 않는 비용도 상당히 많이 있을 겁니다. 저희들은. 그래서 저희들은 그래서 주장하는 게 그 시공사업자들이 주장하는 그 사업비 집행 내역을 공개적으로 검증하자 이렇게 요구하는 거죠. 저희들은 언제든지 이걸 게 있으니까 다 까놓고 한번 보시, 보면은 다 드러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직영공사비 삼천사백이십육억 원을 부당 이득금에 이제 최대 금액으로 포함시키신 거는 공사회사 쪽에서는 자기들이 하도급을 줬다라고 이제 그렇게 해명을 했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삼천사백이십육억 원이 최대 부당 이득금으로 포함이 됐던 거는 뭐 그, 그렇게 이제 그쪽에서 주장한 해당 구역에 대한 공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삼천사백이십육억 원 이득이라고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건가요?
최소로 받은 게 이제 그건데요. 그 아래 보 제일 마지막 칼 그림 아래 보시면은 직영공사비에서 하도급 그 옆에 이윤 천백육십오억 원 해놨습니까? 이 천백육십, 그 천백육십오억 원은 이제 삼천사백이십육억의 낙찰률, 하도급 낙찰 육십육 점 오 퍼센트니까 이걸 적용해서 이윤을 봤을 때 이제 천백육십오억 원까지 하도급 줬다고 치고 이 비용까지 제가 인정해, 그 최소로 잡았을 때 최소 이윤을 사천백육십오억 원 잡아보는 게 사업자들 주장을 최대한 반영해 주더라도 이 비용이 아마 이제 보니까 제가 보기엔 사천백억 정도 남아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그래서 최, 최대는 경실련 주장이고, 최, 그, 소는 그 사업자 주장은 저희들이 최대한 인정해준 비용입니다. 그렇더라도 사천오백 이상은 무조건 나갔다 이렇게 보는 거죠.
제가 궁금한 건 이제 팔천억 원이라고 해서 계산을 했을 때 직영공사비 삼천사백억 원을 포함시키신 거는 삼천사백억 원이라고 포함시키신 거는 해당 구역에 대한 공사가 있었다 그러면 최소한 공사비만큼은 제외를 하시고 이윤만큼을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예. 그런데 지금 뭐 모르지 않습니까? 자기들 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경실련 쪽에서는 그런 공사 자체를 시행을 안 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그거 시행할 수 없다. 직계 예산부가 직접 하도급 주면 십구억밖에 안 돼요, 십구억. 가면 전에 보면.
일단 감사원에서 제출한 서류만 봤을 때는 삼천사백을 직영으로 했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없다는 거죠, 그죠?
일단은 어, 그것이 허위라면 이제 밝혀질 거고, 일단 그만 보면은 삼천사백억을 하도급을 안 주고 자기가 직접 그, 그 기능 인력이라든지 장비를 사서 했다는 이야기인데, 나중에 해명자료에서는 직영을 안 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다면 이 부분은 저희가 봤을 때 일단 감사 부분에서도 좀 부실감사라는 부분은 충분히 그 비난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왜 숨겼을까 부분을 저희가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그 다른 민자사업이 설계를 했더라도 문제되지만 이 개념 설계이기 때문에 개념 설계에 있는 부분의 상당 부분이 시공이 안 되는 부분이 포함되, 포함이 됩니다. 건설공사에서는. 또는 반대로 어, 설계를 했는데 빼먹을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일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설계가 백 퍼센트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봤을 때는 애초 이 민자사업단이 에스피씨하고 지케이 시공사업단이 이 공사의 공사를 넉넉하게 책정하기 위해서 시공을 하지 않아도 될 부분을 무리하게 많이 집어넣지 않았을까. 그렇기 때문에 감사원에서 감사자료에도 제출할 증빙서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에 제대로 본다면 실질적으로 시공하지 않고도 바로 이득을 챙겨갔던 그 규모에 상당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희가 추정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삼천사백억 원이라고 잡힌 게 실제로 시공을 끝나고 나서 이제 뭐 했던 보고서가 아니고 공정을 시행하기 전에 제출한 보고서상의 직영공사 비용으로 삼천사백억 원이라는 게 잡혀 있었다는 건가요?
그렇죠. 예.
그 직영공사를 하겠다라고
아니, 그 직영공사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공사비로 책정된 금액이 잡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직영으로 공사를 하겠다라고 이야기했던 뭐 이제 대교상의 구간이라거나 공정 과정이 뭐 어떤 건지 나와 있나요?
그까지는 저희는 모릅니다.